과거에서 걸려온 전화로 아내를 구하려는 남자도 있죠.
여보세요, 나야, 거기 잘 지내니?
오늘은 사랑하는 이를 구하기 위해 과거를 바꾸려는 두 남자를 만나봅니다. 누가 영화 제목이 더폰 아니랄까봐 전화부터 연결해보죠.
차키 안 보이는데? 어디에 뒀어?
잘 찾아봐. 거기 어디 있겠지.
물건 쓰고 제자리에 좀 둬. 어?
엄마 빨리 가자.
말을 안 들어.
일단 나중에 통화하자.
집에선 말주변이 참 없지만 밖에선 청산유수인 남자.
드러나지 않았습니까? 동물학대라는 증거도 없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이루어진 실험 맞습니다. 예.
세간에 주목받는 스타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한 건하고 한잔 할 일이 생겼는데 바로 오늘부로.
어, 법무팀장, 이야.
어, 이런 날은 마셔줘야죠.
쓰시면 안 돼요.
이렇게 대놓고 띄워주니 오늘은 대낮부터 고주망태의 길로 가자.
근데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큰일은 십사 년 전에 벌써 났다 임마. 자.
진짜 큰일이 난 줄도 모르고 부어라 마셔라 하는 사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아내의 속은 끓는 점 최고치를 다달합니다.
아, 이 분위기가 좀 오싹한데요.
눈치 없이 이슬을 먹고 귀가한 남편은
에이씨, 일 년도 안 됐구만.
산지 십사 년 된 아내 생각은 안 하고 접촉사고는 그가 마주한 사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죠.
연수야!
어머.
살인사건 현장이 되어버린 집. 싸늘한 아내, 그의 인생을 단박에 바꿔버린 범인에 대한 단서조차 없는 상황.
씨씨티비에서 찍힌 건데
우리 차 블랙박스는요, 범인이 찍혔을 수도 있잖아요.
그 선생님 차 블랙박스도 같이 없어졌습니다.
용의주도하네요 이거.
그날 아내의 전화를 받았더라면, 또 조금 더 일찍 귀가했더라면. 그렇게 후회와 자책으로 단서 하나 없는 범인의 행적을 쫓다 보니 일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.
나 간다.
간신히 마음을 추스리고 살던 어느 날 뜻밖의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죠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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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여보의 번호로 걸려온 전화. 진짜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차키 안 보이는데? 어디에 뒀어?
오!
물건 쓰고 제발 제자리에 좀 둬.
어허!
당신 누구야? 이 번호 어떻게 알았어?
장난하지 말고.
뭐야?
아침마다 매일 이게 뭐니 진짜.
그럴듯한데 번지수가 틀렸어.
성대모사 달인인 저도 긴장케 만드는 신종 보이스 피싱 사기범인 줄 알았더니
이리네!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여보세요?
여보, 내 얘기 듣고 있어? 어?
아빠야? 나 좀 바꿔줘봐.
경림아.
어, 학교 갔잖아요.
늦게 들어올수록 엄마 잔소리는 계속 늘어납니다.
딸의 성대마저 복사한 전화기 너머의 누군가. 진실은 다음 통화에서 밝혀집니다.
아내의 잔소리가 재방송인지 생방송인지 다시 전화 연결을 해보죠.
너 진짜 연수만 안 돼.
가짜일 수도 있어. 약속 깨고 또 술 마시려니까 미안해서 그래?
오, 진짜 실황이야.
며칠이니?
오월 십육일이잖아.
이천십오 년.
무슨 소리야. 지금 이천십사 년이잖아.
오,
어, 소름.
집에 들어가면 안 돼.
뭐?
집에 가는 길에 저쪽에 불이 날 거야. 그리고 검정색 차량하고 접촉사고는 날 거거든.
교수님, massive bleeding인데요.
잠깐만.
응급 상황이야. 지금 바쁘니까 나.
아, 안 돼요, 안 돼. 끊으면 안 돼, 끊으면 안 돼.
어, 과거에서만 걸 수 있나 보네요.
덕분에 일방적으로 전화 끊던 남편에게 복수도 하고 분량도 되찾았는데 남편 말대로 흘러가는 풍경에 뭔가 찜찜합니다. 게다가
오!
미리 알고 있어도 막을 수 없는 접촉사고.
아니, 갑자기 왜 그래요?
사고 난 자리가 바뀌었어.
정해진 운명은 바꿀 수 없는 거예요, 지금?
아, 내가 하나요? 왜 나한테 물어봐요?
맞네, 맞아. 미안해, 미안해.
집에서 살해.
남은 시간은 십오 분. 수신자 부담이어도 좋으니 걸어만 줘.
오!
연수야.
당신 어떻게 알았어?
강도가 집에 들어올 거야.
장난이 심하다.
난 지금 이천십오 년이야. 내 말 믿어야 돼.
어, 어떡해.
하지마.
어, 어떡해, 진짜.
하지마.
무슨 강도가 초인종을 눌러.
어떡해?
이 양반이 또 술을 자셨구나 했더니 버젓이 초인종까지 누르고 강도로 드레스 코드까지 맞춰 입은 간도 큰 강도.
어떻게 마당에 있나 봐.
아, 범문.
말하는 대로 딱 맞춰 등장하는 강도. 이게 삼자통화는 아니겠죠?
아, 왜 보고만 있어요? 도망쳐야죠.
아내가 강도와 사투를 벌이는 사이 실시간으로 체인지되는 거실 인테리어에 감탄하는 남편. 이래서 남편은 남의 편이구나 하는 거예요.
아, 나도 그 얘기 많이 듣는데.
믿을 건 경찰뿐이죠.
강도요. 강도.
아, 그래도 다행이네요, 진짜.
현재 남편도 서둘러 도착합니다.
저기요!
저기 부장님.
어?
저기 이 동네 일 년 전에 그 강도살인 사건 난 거 기억나세요?
이 동네에서 무슨 살인사건이야.
그죠, 그죠.
와! 없어!
헛노트가 새 노트가 됐다는 건 집에 아내가 기다리고 있다는 뜻.
무섭단 말이야. 빨리 좀 와.
난 지금 이천십오 년.
진짜.
연수야, 블랙박스.
맞아, 검정색 카니발. 육칠수 이이삼이.
내친 김에 범인을 검거. 남아있는 분씨까지 원천 봉쇄하려는 남편.
강도 신고하셨죠?
광현아, 부탁 하나만 하자. 육칠수 이이삼이 이거 조회 좀 해줘.
그 순간 새롭게 쓰이는 사건 일지.
예, 저희는 잠시 후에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결말만 빼곤 모든 것이 달라져버린 그날의 사건을 다시 살펴보죠.
빨리 집에서 나와. 범인이 당신을 계속 따라다니는 것 같아.
저기 여보, 지금 형사님이 오셨어. 바꿔줄게.
그래도 다행이네요.
우리 집사람 지금 집에 있으면 안 됩니다. 집에 있으면 죽어요.
지금 어디세요?
설명하기가 좀 복잡한데 전 지금 이천십오 년입니다.
아니, 그 뭐 지금 고동호 씨가 이천십오 년에 계신데 에, 카니발 이이삼이 한 사람이 사모님을 죽이려고 한다.
예.
어, 안 돼, 안 돼.
여보세요.
아, 끊겼네.
남편 이름은 어떻게 아셨어요?
어.
아, 통화 중에 말씀하신 것 같은데? 들어가시죠, 일단.
전원이 꺼져 있어. 삐 소리 후.
이래서 보조 배터리가 필요한 거예요.
배터리.
근데 경찰들은 보통 두 명이서 다니지 않아요?
티비를 많이 보셨나 보네. 한가할 때나 그렇죠.
남편 비상금 털 때 예리한 촉이 발동.
오, 오!
범인을 버젓이 집안으로 안내한 꼴이라니.
혹시 범인 얼굴 봤어요?
네, 지금요.
아니요. 제가 차에 두고 온 게 좀 있어서.
추리의 여왕이 아니었다면 감사의 밥상까지 차려줄 뻔한 상황. 서둘러 위기 탈출 넘버원이 되려는데 누가 주차를 이따위로 해놨냐? 어?
차문부터 잠그고! 차문! 차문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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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무서워, 무서워. 어.
숨 막히는 건 비단 아내뿐만이 아닙니다.
정신 사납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좀 앉아요.
형사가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가운데 현장 증거 수집하던 실력으로 알짜만 쏙쏙 골라담는 범인. 설마 이 와이셔츠 단추가 탐나서 이러는 건 아니지?
와, 이거 실시간이네요, 진짜.
아, 면도기도 훔쳐갔구나. 초체진 몰골이라 하기엔 이건 너무나 범죄자 몽타주.
선생님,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?
괜찮으세요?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?
아내를 죽인 범인이 된 거네요.
전화기만 붙들고 목에 힘만 줬던 손현주의 진짜 주특기, 쫓고 쫓기는 추적자의 본능이 지금부터 되살아납니다. 자, 과거의 덫에 걸려버린 그에겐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킬 전화 찬스가 남아있을까요? 끝까지 예측할 수 없는 실시간 타임슬립 영화 더폰입니다.